지난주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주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셔서 하는 일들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면서 그가 그리스도이심을 누구든지 믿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믿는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어지기 때문에 믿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 이것을 사실이여, 사실이다라고 믿는다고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게 믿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사실을 확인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성령님께서 오셔서 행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우리가 실제로 자기의 눈으로 지구의 원래의 형태와 모습을 보지 않았지만 믿지 않, 믿고 있지 않느냐. 하지만 그것과, 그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대한 믿음의 차이는 분명하다. 그 다 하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성령님께서 오셔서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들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이와 더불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설교를 나누고 싶은 것은, 그것은 아주 성경적이고 원론적이고 또한 그것은 어, 뭐라고 할까요? 교과서적인 이런 말씀들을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오셨을 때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이 무엇인가? 그 누구도 죄인이 아닌 사람은 없지만 성령을 받고 난 이후부터 그가 스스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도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사람이 죄인이라는 이야기를 무수히 들으면서 살았습니다. 무수히 들으면서 살고 희한하게도 그 이야기를 교회 안에서 더 많이 들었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교회 안에는 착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데 교회 안에서 항상 하는 말들이 이제 그런 이야기들에 늘 소심한 반항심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래도 잘못한 게 없는데 교회 와서 헌금도 내고 저기 뭐 교회도 출입하고 세상 사람들하고 비교해도 술도 먹지 않고 담배도 피지 않는데 막 와서 너 죄인이라고 맨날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니까 그 나름이 어렸을 때 소심한 반항 같은 게 있었어요. 소심한 반항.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 누구든지 그러할 법한 이야기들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은혜가 없이는 누구든지 그렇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다가 결국은 에이 뭐 교회가 맨날 그러나 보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성령님께서 오셔서 하는 일들 가운데 성령님께서 예수를 그리스도이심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한 이후에 그 일로 인하여서 우리 내면에 일어나는 일들이 있는데 그건 무엇이냐면 비로소 깨닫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깨닫게 되느냐? 아, 사람이 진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에게로 다시 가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하나님에게로 다시 가는 것이 유익이다. 너희들에게 손해가 아니라 너희들에게는 훨씬 큰 유익이다. 너희에게는 남는 장사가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물론 제자들은 이 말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속 죽는다고 말씀하시고 그들이 사람을 사람이 죽고 부활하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예수님이 그러면 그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그런 비전과 소망, 그런 일들은 어떻게 이룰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 아니면 어떤 의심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아, 주님이 계셔 주셔야 우리가 주님께서 그렇게 이야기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온전하게 이루어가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삶의 부조리, 모순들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지 않냐고. 어, 앉은 사람을 일으키고 죽은 사람을 살려주셨으니 그러한 능력으로 이제 이러한 일들을 주께서 행하셔야 되는데 정작 그 행하시는 주체가 되신 예수님께서 나는 아버지께로 간다라고 이야기하시니 그럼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일어나는, 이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제자들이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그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칠 절 바로 앞에 보면 너희 마음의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마음의 근심이 가득하였다. 예수님께서 가신다. 난 죽게 될 것이다. 이 얘기를 하니까 마음의 근심이 가득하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반전이 있는데 그 반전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읽었던 칠 절이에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 내가 너희들에게 사실, 내가 너희들에게 실제를 다시 말해주는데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죽고 부활하여서 너희들과 함께 있지 않게 되겠지만 그것이 너희들에게는 큰 유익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에게 그 놀라운 일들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들의 시초는 주께서 떠나가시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와서 그 이후에 보혜사가 너희들을 모두 깨닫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기 이전에 주의 성령이 우리에게 왔을 때에 깨닫게 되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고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었다라는 사실과 더불어서 이 어떤 것, 이 신앙적인 어떤 모습이 이런 것이라는 거죠. 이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심을 가르쳐 주는 것은 성령의 큰 일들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 일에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뭐냐면 그 일이 일어나면서 아, 예수님을 알게 됨과 더불어서 무엇을 아느냐? 우리가 내 자신의 본 모습을 그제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은 그가 죄인인 것을 깨달아서 죄인인 것이 아니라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마치 자기가 의롭고 합당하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일정 부분 착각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떤 착각을 하느냐? 존재적으로는 죄인이 맞아요. 근데 그 죄인인 존재가 스스로를 생각하기에 나는 죄인이지는 않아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그랬지 않습니까? 아무도 죄 없는 곳이 어디냐? 교도소에 가요. 교도소 가면 난 죄 지은 게 하나도 없다는 거. 검사가 잘못하고 판사가 잘못하고 다 다른 사람이 잘못해가지고 내가 여기 와 있는데 세상이 잘못됐다는 거. 근데 거기서 앉아서 다 한다는 이야기가, 아이고 나는 죄 지은 게 없는데 세상이 잘못되고 법이 문제가 있고 그런 일들 때문에 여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모여있다라는. 그 세상이 거기만 그렇겠습니까? 보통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역시 이와 같은 큰 착각에 빠져 있는 거죠. 이것을, 이걸 간단하게 생각하면 자가당착이라고 그냥 흔히 쉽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로남불, 내로남불. 우리가 아주 이렇게 사소하게 이야기하자면 그런 것들인 거죠. 내가 할 때는 당위가 있고 정당하고 합당한 게 있는데 내가 하는 똑같은 일을 다른 사람이 할 때는 그거는 그게 로맨스가 아니라 불륜이고 그건 아주 잘못된 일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것을 객관적으로 보면 다 그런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작게는 내로남불이나 자가당착의 생각이지만 그것을 넓혀보면 죄인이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이 오시고 난 이후에 비로소 우리에게 동전의 양면처럼 예수님을 가르쳐 주는 것과 더불어서 또 하나를 가르쳐 주는데 자기 존재를 비로소 그때서 바로 알게 돼요. 성령님 오시기 전까지는 모두 뒤섞여가지고 죄인이 죄인을 서로 정죄하고 비판하고 비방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그 제가 봤던 영화 중에서 그 누가 그랬죠? 어디서 봤던데 정확한 영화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뭐냐면 그 대사가 이에요. 그 주인공이 아닌 그 조연급 어, 대사, 모두 다 도둑놈들이다. 어, 모두가 도둑놈들이다. 일본어로 뭐 민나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모두가 다 도둑놈들이야. 누가 얘기하느냐? 그 나라를 팔아먹은 놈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제가 그 영화에 대해서 쭉 뭐 리서치하다가 그 이야기를 그, 그 이야기가 누가 처음 이렇게 했었느냐? 그 나라를 팔아먹은 을사오적 중에 한 사람이 그 이야기를 자주 했대요. 어떤 이야기였냐? 전부 다 도둑놈들이라고. 전부 다 도둑. 자기는 나라를 팔아먹었는데 자기는 나라를 팔아먹고 나서 사람들 보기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다 도둑놈들이라는 거야. 다 도둑놈들.
사람이 그래요. 죄인인 사람은 다 그와 같다는 거예요. 성령이 오셔서 결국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반향적으로 예수님을 알과 동시에 내가 나 자신을 그때서야 객관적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때서야 객관적으로 보게 돼요. 그리고 그때서야 객관적으로 보게 되면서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자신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는 거예요. 그거는 누가 푸시하는 게 아니에요. 너 죄인이야. 사람은 다 죄인이야. 이렇게 강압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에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을 성령님께서 그때서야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주님 거듭나고 회개, 회심할 때에 일어나는 가장 큰 어떤 증상은 뭐냐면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죄로 인하여서 고통, 고통스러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들 울며 불며 회개하지, 아, 뭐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가 어떻고 뭐 그렇게 회개할, 대굴대굴 구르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내면에 있는 그 죄를 깨닫게 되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도 보면 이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시면 오시면 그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이것은 세 가지를 다 심판, 아, 책망하시는 거예요. 뭐냐면 죄를 책망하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죄를 책망해 주는 거예요. 너 죄인이야. 이 푸시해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성령님께서 친구와도 같으니까 오셔서 말하지 않고 스스로 깊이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운명적으로 존재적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나가 죄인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는 거예요. 이거는 마치 자기가 어떤 행위를 잘못해서 일어난 죄인이라는 모습이 아니에요. 너 도둑질했지? 너 거짓말 몇 번 했지? 너 뭐 어떻게 어떻게 했지? 행위로 지은 죄가 아니라 자기 내면 안에 있는 모습을 스스로 깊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인간이 진짜 어떻게 할 수 없는 죄인인가 보다. 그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에 대해서 책망하고 의에 대해서도 책망하는 거예요. 의에 대해서. 그 무슨 말이죠? 의롭지 못한 그것에 대해서 책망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심판에 대해서도 세상을 책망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 모두를 그렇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깨달음과 더불어서 이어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인생의 참된 가치와 존재의 존재. 우리 모두는 자기 자신의 삶을 스스로 꾸려가지만 자신의 삶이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는 것에 대한 의구심이 있습니다. 의구심이 있어요. 그래서 때때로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혼란스러워할 때가 그때예요. 나는 내 인생을 내 뜻대로 꾸려갔다고 했는데 인생이 내 뜻대로 꾸려가지가 않는 거예요.
인생의 모든 결정은 자기가 안 한 게 뭐가 있습니까? 물론 태어나는 것이야 자기가 의지적으로 결정하지 않았다고 하지만 철들고 난 이후부터는 다, 다 자기가 결정했잖아요. 학교 가야 해서 갔겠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자기가 어디를 가겠다, 무엇을 하겠다, 뭐 어떻게 하겠다, 자기가 자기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다 결정해서 갔지 않습니까? 하지만 문제는 자기 인생이 자기가 결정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의구심이 있어요. 왜 도대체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나는 이런 가정에서 태어나고 싶지도 않았고, 나는 이런 성격을 가지고 살아가고 싶지도 않고, 내가 의도하고 계획하고 내가 살아가는 삶대로 삶이 잘 가르, 이렇게 굴러갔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마치 운전할 때 어, 저 끝에 가서 어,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야지, 저 대로변 쪽에 가서 왼쪽으로 가야지, 이렇게 자기가 운전대를 잡고 이렇게 저렇게 흔들었는데 차는 자기가 오른쪽으로 핸들을 꺾었는데 왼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 지금 앞으로 한참 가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뒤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너무 이상한 게 운전대를 내가 잡고 마음대로 흔들었다고 생각하지만 그 차는 내가 뜻한 대로 가지 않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미치고 환장할 일인 것이죠. 이게 놀라운 일이 아니라 너무너무 답답한 거예요. 도대체 왜 이런 거지? 예수님 믿는다고 하지만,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또 자기 뜻대로 안 한 것이 없다고 하고 다 자기가 하지 않았느냐는 거예요. 자기가 하지 않은, 자기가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없다가 성령님께서 오셔서 죄인임을 깨닫고 난 이후에, 이후에 그 모든 삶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다라는 것을 거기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설교 준비하면서 이것을 말하고 싶었어요. 앞에 있는 것들은 뭐 이렇게 교리책 아니면 뭐 조금 이렇게 어 이렇게 신앙적인 서적을 보면 대부분 나오는 글. 근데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 뒷부분이에요. 이, 이 성령, 성령의 어, 상황적으로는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사람이, 그, 그 사람이 저 먼 바다 섬 끝에 홀로 있던, 있던지 아니면 사람들과 섞여서 막 삶을 아주 구가 잘, 삶을 잘 구가해 가면서 좋은 일을 겪든지 상황적으로는 성령이 오셨다고 해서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오셔서 갑자기 머리를 좋게 해주시고 안 되는 공부가 되게 하고 실력이 백 퍼센트 늘어나고 연봉이 천만 원 올라가지고 그런 일이 없잖아요. 상황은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고 대신 성령님께서 오셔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사람 존재 자체의 가치를 스스로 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저도 그랬지만 성령의 은혜를 겪고 난 이후에 내가 나의 모든 삶을 그제서야 이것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었다라는 것을 스스로 accept 되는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이 인생의 핸들을 내가 잡고 내가 마음대로 인생을 이렇게도 꺾었고 저렇게도 가려고 꺾었지만 그렇게 못 가는 것 때문에 분통 터지고 답답한 거예요. 나는 지금보다 연봉을 한 이, 삼천만 원 더 받았으면 좋겠고 집도 열 평이나 스무 평 더 넓은 집에서 내가 이렇게 하는 만큼 잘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는 인생을 살면서 너무 전전긍긍하고 끙끙대고 어렵고 힘들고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왜 이렇게 어렵지라고 생각하다가 성령의 은혜를 받고 성령님께서 오셔서 그제서야 마음으로 수긍하게 되는 거예요. 아, 그 모든 것이 창조 이후로 하나님의 모든 섭리 안에서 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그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 이전까지는 절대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득도한다고요. 도를 깊이 깨닫는다고 그 하나님의 경륜과 은혜를 알 수 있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 오셔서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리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그게 사실이 아닌 것가 되는 거죠. 성령님께서 오셔서 결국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우리의 스스로의 모습을 바로 알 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참된 가치도 알 수 있게 돼요. 그 모든 일들에 다 하나님의 섭리가 곳곳에 서려져 있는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환경이었고 상황이었고 내 인생에 이러한 것들이 족쇄이자 허물이고 이 인생의 큰 어려움들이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것들이 아니었으면 지금 여기까지 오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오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들을 다 할 때마다 삶을 내 뜻대로 가지 않도록 거기에 순간순간마다 개입해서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령님께서 오셔서 가르치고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받고 성령님의 그 이 일을 잊고 난 이후에라야, 이후에라야 그제서야 신앙은 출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자기 인생에 대해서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거든요. 예수를 왜 믿어야 될지도 모르겠다. 아직 그 사람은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다니는데 자기 인생을 스스로 납득되지 않는 거예요. 내 인생에 대해서 스스로 납득되지 않는 거예요. 난 너무 불만이 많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삶에 대해서 나는 정말 화가 나 있고 나는 내 삶이 내 뜻대로 가지 않는 것에 대해서 되게 납득되지 않는데 성령님께서 오셨을 때라야 그제서야 그 모든 것들이 다 이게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해주시는 일들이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의 참된 의미는 내가 설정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하고 싶다고 된, 대, 내가 삶의 목표를 두고 이렇게 하고 싶다라고 해서 되는 것이 삶입니까? 그렇게 되던가요? 그렇게 되지 않죠. 희한하게도 자기 뜻대로 삶을, 삶이 되지 않는 것 때문에 속상한 사람들도 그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자기 뜻대로 되지 않게, 아, 자기 뜻대로 자기 예상과도 빗나게, 그러니까 자기가 예전에 자신의 인생을 생각하면서도 내가 이렇게까지 될 수 있을까라고 반대급부로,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뭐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내가 이렇게까지 성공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해보면 다들 그렇게 이야기하죠. 나 정말 열심히 살았다고. 나 진짜 열심히 살았다고. 내, 운, 내 인생의 운전을 내가 하면서 하는 것마다 다 성공해서 여기 왔다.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그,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마치 똑같은 이야기를 반대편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이쪽에서는 내 뜻대, 인생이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나 있어서 왜 내 뜻대로 인생이 되지 않는 거야 라고 막 그렇게 생각하는데, 반대급부에 아주 성공한 사람도 사실은 인생을 내가 열심히 살았다고 해서 여기 왔다고 생각하면 나보다 더 열심히 살한, 열심히 산 사람도 있고 나보다 훨씬 많은 노력을 한 사람들도 있는데 어, 나는 어떻게 여기 와 있는지 모르겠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여기 있다는 거예요. 희한하지 않습니까? 인생이 안 되는 사람도 그 말을 하고 인생이 너무 잘 된 사람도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냐? 인생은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참된 삶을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려면 이 성령의 은혜를 받고 그 성령 은혜, 은혜를 받으면서 인생의 참된 가치를 깨닫지 못하면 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꽤 잘 살았던 사람들 중에 뭐 아버지한테 빚을 몇 억을 얻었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식구 네 식구가 한 방에서 살고 화장실은 바깥에 있었대요. 그런데 지금은 잠실에서 소위 제일 좋다는 아파트에 살더라고요. 어떻게 살았느냐니까 열심히 살았겠죠. 왜 열심히 안 살았겠습니까? 하지만 그 사람들의 고백이 뭐냐면 사실 내가 이렇게까지 왔게 된 일에 있어서 이게 오로지 나의 순전한 나의 백 퍼센트의 노력이다라고 생각하지 못한다. 생각하지 못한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인생이 잘 안 되는 사람도 그 생각하는데 인생이 잘 되는 사람도 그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말씀처럼 그가 오시면, 그가 오셔야만, 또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은 성령의 은혜를 입어야만 자기 인생의 참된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을 어느 정도 자랐던 사람들은 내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의 은혜가 서려 있었던 것은 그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서 납득되는 거예요. 누가 강요해서 야 믿어, 시끄럽고 믿어, 그리고 다 하나님 뜻이 있는 거야, 이게 아니라 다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죄인인 자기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그 일들이 일어날 수가 없는 기적들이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바닷가에 안 가고 주일날 예배드리러 와서 앉아있다고요. 그리고 예배드리러 와서 헌금 드리고 주의 말씀을 듣는다고요. 별거 아닌 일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절대 되지 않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시면서 어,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셨던 분들께서는 첫사랑의 은혜와 더불어서 나에게 일어났었던 때를 한번 꼭 되짚어서 생각해 보시고, 자라나는 우리 교육부서의 자녀들은 성령의 은혜가 도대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고 꼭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이것인구나를 깨닫지 않으면 죄인인 인생들이 차를 몰고 가는 것이 어디겠어요? 어디겠어요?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차를. 어떤 사람은 막 백오십, 백이십 킬로미터, 백오십 킬로미터 몰고, 어떤 사람은 이십 킬로미터 몰고, 우리 자라는 아이들은 한 뭐 한 삼, 사십 킬로미터 몰고 가겠죠. 애들은 뭐 교회에서 항상 착한 사람들 많이 보고 하니까 뭐 삼, 사십 킬로미터 몰고 가다가 이제 철들고 스무 살 때쯤이면 뭐 클럽 가서 <laughs> 금요일 날 와 그러니까 금요일 날 어떻게 뭐 불금이다 이러면서 막 클럽 가서 막 놀다가 너 어디야 그러면서 막 어디야 말하기 전에 안에 그 수화기에서 소리가 나잖아요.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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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리 나면서 어디야 막 아빠 여기 너무 신나 뭐 이러지 않겠어요. 또 뭐 여기 또 남, 남자들밖에 없으니까 결혼한다고 데리고 왔는데 가슴에 막 문신 있는 애를 데리고 와서 나 이 애를 너무 사랑해. 타투를 반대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기가 막힌 거죠. 기가 막힌 거죠. 지금은 이제 삼십 킬로그램지만 그때 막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그렇게 그렇게 달려가고 있으면 어떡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성령님께서 가르치시는 교훈들의 깊은 깨달음을 가지면서 우리 삶의 참된 의미, 또한 내 삶의 참된 하나님의 섭리들을 깨달아 가시기 바랍니다. 그 일이 있지 않았으면 지금 여기 없었어요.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저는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공부를 했던 친구와, 그러니까 친구와 선배와 후배들이 있었지만 어, 그들이 겪는 어려움들을 보면서 나와 저 친구 사이에는 종이 한 장 차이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 제가 그 친구보다 훨씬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하셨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마치 느낌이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망망대해 우주에 있는데 제 우주선 안에 있는 거예요. 우주선 안에 있는데 그 망망대해 우주선 바깥으로 가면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살죠. 나는 우주선 안에 있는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도 우주선 안과 우주선 바깥이 철판 하나 사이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주선은 철판으로 쌓여져 있어 그 안에 있어서 내가 지금 별다른 장치가 없이 살 수 있지만 그 철판 바깥으로 나가는 순간 뭐 몇 초간에, 몇 초 안에 다 죽어버리는 거죠. 근데 그러한 삶 속에 내가 하나님의 보호로 따라 살아가는구나라는 생각을 얼마나 깊이 하면서 신학교 시절을 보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그러니 오늘 이 성경의 말씀처럼 보혜사가 오는 것이 유익이고 보혜사가 오셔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주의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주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우리 삶의 참된 의미들을, 또한 우리 삶 가운데 서려져 있었던 하나님의 섭리들을 깊이 깨달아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